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사진 메타데이터를 확인하고 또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자료부터 먼저 불러오고요. 이 사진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 뷰어에서 해당 사진이 열렸는데, 참고로 저는 꿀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 중이고요. 이 꿀뷰 프로그램 좌측 상단을 보면 EXIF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얘를 클릭하고 나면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는데 이게 바로 메타 정보입니다. 꼭 꿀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RC 같은 프로그램도 찾아보시면 이렇게 메타 정보를 확인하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메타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얘를 도대체 왜 확인해야 되고 또 삭제하는 방법은 왜 가르쳐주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메타데이터가 중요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를 들 수 있는데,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는 사진 작가들 같은 경우에 초점 거리, 그리고 노출 시간, 조리개 값, 그리고 IS 감도 같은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떤 값을 주어서 이런 사진을 찍었는지 이 메타 정보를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사진 작가가 아닌 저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요, 이 메타데이터가 중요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블로그나 카페 같은 곳에 사진을 올릴 때 해당 사이트에서 이 사진의 메타 정보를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 메타 정보를 비교해서 이 사진이 기존의 사진과 동일한지 아닌지를 구분해요. 물론 메타 정보만 가지고 구분하는 건 아니고 사진의 내용을 확인하는 솔루션도 있고요. 또 사람이 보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메타 정보를 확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마케팅, 특히 블로그 상위 노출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 메타 정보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메타 정보 안에는 GPS 정보가 포함이 되는데 이 정보를 통해서 사진을 찍은 위치를 거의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상단에서 GPS라는 메뉴를 클릭하고 다음 지도 또는 구글 지도를 클릭하면 이런 창이 열리고요. 해당 사진을 찍은 위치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자, 확대를 하고 나서 Road View를 클릭하고 실제 사진을 확인했어요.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중개업 같은 경우에 매물 사진을 올렸는데 이렇게 GPS 정보가 노출되면 그야말로 매물 정보가 노출되는 것과 거의 비슷하게 돼요. 이 동네에서 부동산을 오래 하신 분들은요, 매물 정보와 이 사진만 봐도 이게 어느 집이구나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메타 정보를 확인하고 편집 또는 삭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메타 정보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포토스케이프 X에서 해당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 옵션을 불러오고요. 메타데이터 정보를 보존합니다. 이 옵션에 체크를 풀어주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해당 사진에 있는 모든 메타데이터가 삭제가 돼요. 참고로 포토스케이프 X를 처음 설치했을 때 기본 옵션은 여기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이 체크를 풀고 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얘를 클릭하고 나면 이렇게 저장하는 창이 뜨죠. 자, 여기에다가 메타 정보 삭제한 것 이렇게 파일을 저장해 볼게요. 자, 그리고 탐색기로 돌아가서 이번에는요, 이 메타 정보 삭제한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아까 같은 정보들이 나타나지가 않죠. 자, 이 메타데이터와 관련돼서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6회차에서 이미지 저장 옵션 및 단축키라는 내용으로 강의를 했었는데, 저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VR 사진을 저장할 때 저 메타데이터를 삭제하면 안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렸을 겁니다. 삭제했을 경우에는 VR 사진이 VR로 보이지 않고 일반 사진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내용 관련돼서는요, 6회차 강좌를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공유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